아칼리가 이겨. 아, 감사합니다. 어우, 건담 vs 견담이다. 개꿀잼이다.
누가 진짜 건담이지 이거. 여기서 서열정리 오지에 들어갑니다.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A few minutes later.
세탁 완료. 오케이. 아우. 아, 이거 동화 점수 마신, <laughs> 동화 이거 괜찮나? 탑이 원래 이런 게임이라 어쩔 수 없는데 의첸 한번 하고 가야겠다. <laughs> 어, 뭐야?
그래, 좀 키우고.
의첸 별, 저 별풍 안 받아요. 한번 한 번씩 이렇게 혼내준다. 이거 누가 말하는 거야 이거? 모르겠어.
뭐야, 건담이랑 견담이 같이 있어. 뭐야.
어! 아, 이거 맞췄으면 빨았는데. 까비. 이거 안 될 텐데?
적을 쳐
가는 중.
더블 킬.
안녕, 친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처치했습니다.
돌아올까?
돌아온 듀오 이거지? 김동아, 내가, 내가 핑 찍으니까 돼, 안 돼, 동아야? 너 이거 내가 핑 안 찍었으면 못 잡았어.
끝나지. 난 영원하게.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쏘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아, 김동아, 리신 좀 한다. 나, 내, 내 리신 못지 않았어.
자빠졌네.
잘하는 사람 리산 특. 궁쿨 계속 돌려준다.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십 초, 정확하게 십 초 도착하면 궁 돌죠? 바로 궁 돌리고 올게요. 아, 이거 궁, 궁이 안 나갔어. 쿨 안 써도 됐는데.
모든 게 또렷해.
물렸어?
Hmm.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잘, 잘 들어가는데? 좀만 기다려, 좀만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 나 가는 중! 천천히 해! 가는 중! 미드로 가는 중! top 밀걸. 이러면 후, 후회돼요, 항상. top 밀었으면 이 차 깼는데. 근데 이거 내려가는 무빙 해줬어야 돼. 어쩔 수 없어. 게임이 한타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되살리.
확실합니까?
뭐, 무릎 꿇게 돼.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안되겠다. 최후의 수단. 그거 죽으면 안 되는데?
내 냉기의 화신이다.
저게 죽는다고? 데캡 사고.
진정한 힘이 뭔지.
너무 잘했다. 자, 자, 잘했어. 내가 근데 이거 그라가스 내가 개피 만들어놨잖아. 해줘야지.
좋아. 형, Q, 잘했어. 날아가서, 그렇지. 정면으로 가자. 그거 보여줄 거 없어, 너. 궁 없잖아. 보여줄 거 없는데, 진짜 없어. 너무 잘했어. 아직 너무 잘했어. Red 먹자, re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어와, no궁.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띵! 아, 나대지 마, 이거. 보이지, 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어떡하냐. 리산 세 개, 명예 세 개만 줘. 네 개는 양심 없고 세 개만 줘. 내가 너 줄게.